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피파3 트레이드가 이제 업데이트 돼서 저의 본캐, 뭐 구단가치 20억밖에 안 되지만 본캐 트레이드 아마 한 번 정도? 한 번이나 두 번 나올 텐데, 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let's go. 든든따리 든든따 든든따리 든든따 든든따리 든든따 든든따리 든든따 든든따리 든든따. 14단계네. 이래봤자. 그러면은 요거 하나 빼고, 뜬뜨르 안되고, 든든따리 든든따 안되고, 든든따리 안되고, 람도 안되고, 로번 또 안되고, 반페르시 또 안되고, 로날도 또 안되고, 이렇게 하고 위에 가서 빼주고, 자, 반페르시 또 안되고, 든든따리 든든따, 로번까지 또 안되네요. 이런 씨. 뭐야, 왜 안되는 거야? 뭐야, 다 해도 안돼. 다 해도 안되는데요? 든든따리 든든따. 이씨. 그러면 아니야, 14단계로 갈 순 없어. 14단계로 갈 순 없으니까 든든따리 든든따. 이렇게 해봤자 1억 7천이니까 이렇게 하고, 자, 지금 처리해야 되는 게 제가 얀센, 그 다음에 에투가 있거든요, 하나? 에투 이렇게 해서 13, 14 이렇게 해서 이러면 15 되겠지. 이래도 안 돼? 그러면은 빼고, 자, 에투 하고 차두리 14단계죠 벌써. 그리고 여기서 자 하면 14단계 에투하고 2억 넘잖아. 2억 넘는데. 오케이, 15단계. 오케이, 15단계.
뭐 아무거나 넣어도 15단계인가? 1000원짜리 넣어도? 오케이, 1000원짜리 넣고 갑시다. 든든따리 든든따 든든따리 제발! Yes, yes, yes. Come on, let's go. 자, 2억 넣었어요. 2억. 아이파크 얼마야? 1, 10, 100, 1000, 만, 10만, 100만, 1000만, 억. <gasps> 대박. 모타. <gasps> 모타 금카. <gasps> 대박. 대박. <gasps> 대박이에요, 여러분. 와. 와, 대박인데? 금카 한 번도 없었는데. 요거 한 번 더 갈 거면 이 친구로 가고, 돈으로 받을 거면 저는 돈으로, 아니, 돈으로, 아니, 돈으로, 아니, 돈으로 받겠습니다. 돈으로 받고, 나이스. 게이득. 2억으로 3억 3천을. 자, 6억이 됐죠? 좋아요. 이제 한 번 더 갈게요. 자, 칸나바로랑 요거 두 개만 해도 14단계. 그렇죠? 그렇죠? 14단계, 15단계. 자, 여기서 1000원짜리 하나 딱 꽂아주면 15단계가 됩니다. 자, 두 번째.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든든따리, 든든따, 든든따리, 든든따. 자, 얀센과 칸나바로. Let's go. 자, 2억, 2억 6천인가? 좀 많이 넣었어요. 2억 6천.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갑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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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시다. Let's go. 좋아, 좋아, 좋아. 2002 전설. 맨유는 스몰링, 마르세유, 오, 파니, 파니, 금카. 2002 전설, 박지성. 자, 1, 10, 100, 1000, 만, 10만, 100만, 1000만 원, 2억, 파니 1억, 4억 6천. 자, 그러면, 아쉬운 대로 박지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쉽다. 든든따, 든든따. 약 3억을 넣었는데, 자, 이제 되나요? 박지성 넣고 한 번 더 갈까요? 넣고 가면 되나? 14단계.
안 될걸? 그쵸? 안 되네. 야, 여기 넘어야 되네. 14단계는 의미가 없으니까. 야, 그래도 트레이드에서 괜찮았어. 그쵸? 괜찮았고. 자, 뭐 빼올 수 있는 게 있나? 이적시장에 내가? 뭐 다, 얘네 다 갖고 왔네? 자, 트레이드. 여기서 조금 아쉽죠? 저도 아쉬워요. 아쉬우니까. 자, 팀 관리 가서, 팀 관리 가서, 포그바랑 크로스. 얘를 빼보자. 제가 크로스를 빼올게요. 크로스를 빼우자. 이리 오시오. 자, 크로스. 내려오시오. 그리고, 자, 포그바라. 포그바도 내려올게요. 포그바도 내려와. 포그바 내려와. 오케이. 자, 어디 가니? 자, 스태프 관리 가서, 아이씨. 자, 트레이드 가서, 자, 박지성, 크로스. 이렇게 하면 15단계 딱 되죠? 자, 여기서, 요렇게 하면 15단계 딱 됩니다. 박지성, 크로스, 포그바는 안 내려왔네? 오케이. 아무튼, 가보겠습니다. 자, 든든따, 든든따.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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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보여주세요. 아, 제발, 제발 하면 안 돼요. 제발! 씨발. 죄송합니다. <laughs> 망했어. 이래봤자 13단계네. 아. 자, 오늘의 트레이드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